여러분, 지금 이 순간 혹시 내가 학대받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지요?
이 정도는 참아야지. 자식이 바빠서 그런 거지. 나이 들면 다 이런 거 아닐까?
여러분, 2023년 보건복지부 노인학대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매년 신고되는 노인학대 사례만 7,000건이 넘습니다. 7,000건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은 실제 학대를 겪고 있지만 신고하지 못하는 숨겨진 피해자가 10배 이상 많다는 점입니다. 10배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게 학대인 줄 몰랐어요. 가족 일인데 밖에 알리기 창피해요. 어디에 신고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학대는 절대, 절대 참아야 할 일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 30분 투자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킬 수 있는 생명줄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이 정말 학대인지 5가지 유형을 통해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둘째, 학대 신고 번호 1577-1389와 신고 방법을 단계별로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셋째, 신고 후 어떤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임시보호시설부터 법률 지원까지 모든 서비스를 공개합니다. 넷째, 실제 피해자분들이 어떻게 새로운 삶을 찾았는지 희망의 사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존엄하게 나이 드는 것은 권리입니다. 보호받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당연한 권리입니다. 지금부터 30분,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는 시간에 함께해 주십시오. 반드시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1 보이지 않는 학대, 그 5가지 얼굴. 여러분, 먼저 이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학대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때리고 밀치고 상처를 입히는 신체적 폭력을 떠올리실 겁니다. 물론 그것도 학대입니다. 심각한 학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학대가 훨씬 더 많습니다. 더 교묘하고 더 지속적이고 더 깊은 상처를 남기는 학대 말입니다. 2023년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 통계를 보시면 노인학대 유형 중 정서적 학대가 44.2%로 가장 높습니다. 신체적 학대는 33.1%입니다. 그 다음이 방임 22.4%, 경제적 학대 19.8%, 유기와 성적 학대가 뒤따릅니다. 출처 표시 보건복지부 2023 노인학대 현황보고서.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서적 학대. 엄마, 왜 자꾸 깜빡깜빡해?
치매 걸린 거 아니야? 아버지는 맨날 집에만 계시니까 할 일도 없으시겠네. 요양원 보낼까 봐요. 계속 이러시면. 여러분, 이런 말들 한두 번이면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매주, 매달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존재 가치를 잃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정서적 학대입니다. 욕설, 모욕, 위협, 협박, 무시. 때리지 않아도 마음에 멍이 듭니다. 두 번째, 방임.
약? 아, 깜빡했어요. 바빠서요. 병원? 이번 주는 힘들고 다음 주에 가요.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것, 식사를 제때 챙겨드리지 않는 것, 청결을 유지해드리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이 방임입니다. 적극적으로 해를 가하지 않아도 필요한 돌봄을 제공하지 않는 것 자체가 학대입니다. 세 번째, 경제적 학대.
어머니, 연금 나왔죠? 이번 달 생활비 좀 드릴게요.
하지만 그 돈이 정작 어머니를 위해 쓰이지 않습니다. 2022년 국민권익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경제적 학대를 당한 노인이 68%가 자녀에 의한 피해였습니다. 연금 가로채기, 재산 강탈, 금융 착취. 여러분의 평생 모은 돈입니다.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네 번째, 유기. 요양병원에 모셔다 드린다더니 한 달에 한 번도 찾아오지 않습니다. 전화도 하지 않습니다. 면회도 오지 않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2023년 연구에서 요양시설 입소 노인의 31.2%가 가족 방문을 3개월에 한 번도 받지 못한다고 보고됐습니다. 이것도 학대입니다. 정서적으로 버리는 것, 유기입니다. 다섯 번째, 성적 학대. 말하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노인이라고 해서 성적 존엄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가슴 아픈 통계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학대 가해자의 81.7%가 가족입니다. 81.7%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들이 42.3%로 가장 많고 배우자 18.6%, 딸 15.4% 순입니다. 출처 표시 보건복지부 2023 노인학대 현황보고서. 왜 그럴까요? 사랑해야 할 가족이 왜 학대를 할까요? 근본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부양 부담의 증가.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2023년 기준 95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체 인구의 18.4%입니다. 출처 표시 통계청 2023 고령자 통계. 평균 수명은 늘어나는데 자녀 세대는 일과 육아로 지쳐 있습니다. 10년, 15년, 20년씩 부모님을 모시는 것이 현실입니다. 신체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한계에 부딪힙니다. 둘째, 경제적 의존성. 노인 빈곤율 38.9%, OECD 국가 중 1위입니다. 출처 표시 OECD 2022 소득분배 데이터베이스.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렵습니다. 자녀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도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갈등이 발생합니다. 셋째, 세대 간 소통 부재. 요즘 젊은 사람들은 옛날엔 이렇지 않았는데 서로의 가치관이 다릅니다. 이해의 폭이 좁습니다. 작은 갈등이 쌓이고 쌓여서 학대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볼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은 어떤가요? 혹시 위에서 말한 5가지 유형 중 하나라도 해당되지 않나요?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십시오. 챕터 2 생명줄 1577-1389 그리고 당신을 지키는 법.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 내가 학대를 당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절대 혼자 참지 마십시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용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번호 꼭 기억하시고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화하십시오. 노인학대 신고 전화 1577-1389, 1577-1389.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577-1389. 이 번호는 24시간 365일 운영됩니다. 언제든지 전화하실 수 있습니다. 새벽 2시에도 명절에도 일요일에도 연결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국번 없이 112, 129번으로도 신고 가능합니다. 112는 경찰청 신고 전화입니다. 129는 보건복지콜센터입니다.
그런데 신고하면 내가 누군지 다 알려지는 거 아닌가요? 가족한테 보복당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노인복지법 제39조 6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신고자의 신분은 절대 보호된다. 출처 표시 노인복지법 제39조 6 신고자의 보호. 신고를 받은 기관은 신고자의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 어떤 개인정보도 가해자에게 알려서는 안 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익명 신고도 가능합니다. 이웃이 보기에 이상하다 싶으면 내 이름을 밝히지 않고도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하면 어떻게 되나요? 신고 접수 후 즉시 현장 조사가 들어갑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 상담원이 직접 방문합니다. 피해 사실을 확인하고 학대 위험도를 평가합니다. 긴급한 경우에는 112와 연계되어 즉시 분리보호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2023년 통계를 보면 신고 접수 후 평균 2.3일 이내에 현장 조사가 완료됩니다. 출처 표시 중앙노인보호 전문기관 2023 연간 보고서. 생각보다 빠릅니다. 여러분을 지키기 위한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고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 본인은 물론이고 가족, 이웃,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의료인 누구라도 학대 의심 상황을 목격하면 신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특히 의료인, 사회복지사 등 관련 종사자는 노인복지법 제39조 6에 따라 신고 의무자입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학대는 범죄입니다. 참아야 할 일이 아니라 신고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신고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챕터 3 당신을 지키는 골든타임, 보호와 지원의 모든 것. 여러분, 신고를 했습니다. 용기를 냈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혹시 이런 걱정하고 계시지 않나요?
신고하고 나면 갈 곳이 없으면 어떡하지? 당장 집을 나와야 하는데 돈도 없고 병원 치료는 어떻게 받지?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은 여러분을 보호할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 신고 후 긴급 분리 보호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여러분은 즉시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전국에 53개의 전용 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출처 표시 보건복지부 2024 노인보호 전문기관 현황, 서울, 부산, 대구, 인천 등 전국 주요 도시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단순한 임시 거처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고 심리적 치유를 돕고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곳입니다. 쉼터에서는 개인 침실, 식사, 의류, 생필품이 모두 제공됩니다. 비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액 국가에서 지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최대 6개월까지 머무를 수 있습니다. 6개월입니다. 급하게 나왔다고 해서 일주일 만에 쫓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한 시간을 드립니다. 그 시간 동안 마음을 추스르고 다음 계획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노인복지법 제39조 29에 따르면 필요한 경우 6개월 연장도 가능합니다. 출처 표시 노인복지법 제39조 29 쉼터의 설치 운영 최대 1년까지 보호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의료 지원. 학대로 인해 다치셨거나 아프신 경우 의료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응급치료비 지원, 병원 연계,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긴급 의료비는 즉시 지원됩니다. 2023년 통계를 보면 학대 피해 노인 중 의료 지원을 받은 비율이 34.2%입니다. 출처 표시 중앙노인보호 전문기관 2023 연간 보고서 1000명 중 340명이 실제로 의료 혜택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리상담, 정신건강 지원도 함께 제공됩니다. 학대로 인한 트라우마, 우울증, 불안, 이런 마음의 상처도 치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법률 지원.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셨나요?
변호사 비용이 얼마인데 법은 어려워서 나 같은 사람은 못해.
아닙니다. 무료 법률 상담과 소송 지원이 가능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과 연계하여 법률 상담, 고소고발 지원, 민사소송 대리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대 가해자를 형사 고발하거나 빼앗긴 재산을 되찾기 위한 민사소송을 할 때 전문 변호사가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노인복지법 제39조 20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학대 피해 노인에게 법률 지원을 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출처 표시 노인복지법 제39조 20. 그리고 여러분, 가정폭력처벌법에 따라 가해자에게 접근금지 명령, 퇴거 명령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게 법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생활지원. 쉼터를 나온 후 혼자 사는 것이 두렵다면 노인복지관, 경로당, 공동생활가정 등으로 연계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기초생활수급, 긴급복지 지원, 노인 일자리 사업 연계가 가능합니다. 2024년 기초연금은 월 최대 33만 4,810원입니다. 출처 표시 보건복지부 2024 기초연금 안내. 여기에 기초생활수급까지 받으시면 생계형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국가가, 지역사회가 함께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신고 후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것들. 안전한 쉼터, 의료 지원, 법률 지원, 생활 지원. 이 모든 것이 무료이거나 최소 비용으로 제공됩니다. 골든타임은 지금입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다치기 전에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여러분, 여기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직접 만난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을 영자 어머니라고 부르습니다. 올해 72세, 평생을 성실하게 사셨습니다. 남편과 함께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두 아들을 키우셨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식당을 정리하고 작은 아파트 한 채를 남기셨습니다. 국민연금 월 50만 원, 그리고 저축해둔 5천만 원. 이게 전부였습니다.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모시겠습니다. 저희 집으로 오세요. 영자 어머니는 고마웠습니다. 혼자 사는 것보다 아들과 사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함께 살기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어머니, 연금 나왔죠? 생활비 좀 보태주세요.
처음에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씩 드렸습니다. 그런데 점점
어머니, 애들 학원비가 부족해요. 어머니, 이번 달 카드값이 좀 많이 나왔어요.
50만 원 전부를 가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니, 제 사업 자금이 급하게 필요해요. 어머니, 적금 좀 빼주세요.
5천만 원 중 2천만 원이 나갔습니다.
곧 갚을게요.
하지만 갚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말투가 변했습니다.
엄마, 왜 자꾸 같은 말 반복해요? 치매 온 거 아니에요. 집에서 할 일도 없으면서 TV만 보시네. 요양원 보낼까요? 계속 이러시면.
영자 어머니는 매일 작아졌습니다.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밥맛이 없어졌습니다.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내가 짐이구나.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서 한 복지사님을 만났습니다. 복지사님이 물었습니다. 어머니, 요즘 많이 힘드시죠? 영자 어머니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모든 것이 터져나왔습니다. 복지사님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건 학대입니다. 경제적 학대, 정서적 학대입니다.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고민했습니다. 그래도 내 자식인데, 세상에 알려지면 창피한데. 하지만 복지사님이 다시 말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의 인생은 어머니 것입니다. 존엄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결국 1577-1389로 전화했습니다. 신고 후 3일 만에 현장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 상담원이 방문했습니다. 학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로 이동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했습니다. 내가 잘한 걸까? 하지만 쉼터에서 만난 다른 어머니들, 상담사님들 모두가 따뜻하게 맞아줬습니다. 어머니, 잘 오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쉼터에서 4개월을 지냈습니다. 그동안 심리 상담을 받았습니다. 법률 상담도 받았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도움으로 빼앗긴 2천만 원을 돌려받기 위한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을 신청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도 참여했습니다. 월 50만 원의 연금에 기초생활수급 생계급여 월 62만 원이 더해졌습니다. 노인 일자리로 월 30만 원을 더 받았습니다. 총 월 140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겼습니다. 쉼터를 나온 후 영자 어머니는 공공임대주택을 신청했습니다. 6개월 후 입주했습니다. 월세 15만 원. 혼자 살기에 적당한 작은 아파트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자 어머니는 경로당에서 자원봉사를 하십니다. 본인과 같은 처지의 어르신들을 돕고 계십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영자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제야 알았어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는 걸. 나이가 들었다고 자식에게 의지한다고 내가 존중받지 못할 이유는 없다는 걸. 여러분, 영자 어머니는 특별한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평범한 어머니입니다. 다만 한 가지, 용기를 냈습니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가 남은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노인 학대는 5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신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방임, 경제적 학대, 유기. 보이지 않는 학대가 더 많고 더 교묘합니다. 둘째, 가해자의 81.7%가 가족입니다. 부양 부담, 경제적 의존성, 세대 간 소통 부재가 원인입니다. 셋째, 신고번호는 1577-1389입니다. 24시간 365일 운영됩니다. 신분은 절대 보호됩니다. 익명 신고도 가능합니다. 넷째, 신고 후 즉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쉼터, 의료 지원, 법률 지원, 생활 지원. 모든 것이 무료이거나 최소 비용입니다. 다섯째, 용기를 내면 인생이 바뀝니다. 영자 어머니처럼 새로운 삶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3단계 행동 강령을 드리겠습니다. 3단계 행동 강령 3 Action Steps. 1단계 자가 진단하기. 오늘 당장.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신 후 잠시 시간을 내셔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이 혹시 학대는 아닐까? 5가지 유형 중 하나라도 해당되는가? 정서적 학대, 모욕, 무시, 위협을 받고 있지 않은가? 방임, 필요한 돌봄을 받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경제적 학대, 내 돈을 함부로 쓰이고 있지 않은가? 종이에 적어보세요. 아니면 마음속으로라도 점검해보세요. 인정하는 것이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2단계 번호 저장하기. 오늘 저녁? 여러분, 지금 바로 하십시오. 핸드폰을 꺼내시고 1577-1389를 저장하십시오. 노인학대 신고라는 이름으로 저장하세요. 아니면 긴급 도움이라고 저장하세요. 그리고 112번, 129번도 기억해 두세요. 종이에 적어서 지갑에 넣어두세요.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언제든 필요할 때 바로 전화할 수 있게. 혹시 여러분 주변에 학대받고 계신 것 같은 이웃이 계신가요? 그분에게도 이 번호를 알려주세요. 당신이 누군가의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3단계 행동하기. 이번 주 안에. 여러분, 만약 정말로 학대를 겪고 계시다면 이번 주 안에 전화하십시오. 다음 달에 좀 더 생각해보고 미루지 마십시오. 골든타임은 지금입니다. 전화기를 들고 1577-1389를 누르는 것. 단 10초면 됩니다. 하지만 그 10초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 20년, 30년을 바꿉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학대를 겪고 있지 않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노인보호 전문기관 홈페이지를 방문하세요. 주변 복지관에 가서 상담받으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노인건강 프로그램을 알아보세요. 미리 준비하는 것이 최선의 보호입니다. 희망의 메시지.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30분이라는 시간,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해내셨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존중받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식에게 의지한다고 해서 학대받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존엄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70세에도 80세에도 90세에도 인생의 주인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만약 지금 힘든 상황에 계신다면 절대 혼자 견디지 마십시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다시 일어서기 위한 용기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이웃이 계신다면 외면하지 마십시오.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합니다. 1577-1389. 이 번호를 기억하십시오. 이 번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줄입니다. 희망의 번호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인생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존엄하게 나이 들 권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단 한 통의 전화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되는 힘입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전체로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권리, 여러분의 혜택, 여러분의 건강, 이 모든 것을 지키는 정보를 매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댓글로 나눠주실 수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이 무엇인가요? 혹시 주변에 학대받고 계신 분을 아시나요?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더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 제가 다 읽겠습니다. 가능한 한 답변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음 영상 예고를 살짝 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자주 들으시죠? 2025년 건강보험 개편, 시니어 의료비 부담 증가, 이런 이야기들. 다음 영상에서는 2025년 달라진 건강보험, 65세 이상이 꼭 알아야 할 7가지 혜택을 다루겠습니다.
특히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치매 환자 본인 부담률이 어떻게 낮아졌는지, 시니어 무료 건강검진 항목이 어떻게 확대됐는지 모든 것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모르시면 한 해에 수백만 원을 손해보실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평화롭고 존엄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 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